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주가가 지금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종가 마감이 됐는데, 자, 일단 여기서 주가가 빠졌던 내용이 뭐 네이처셀에 관련해서 뭐 식약청에 관련된 내용이 오늘 허가가 반려됐다, 이러한 찌라시가 떴어요. 여러분, 일단 이러한 찌라시가 뜨면 이거에 찌라시에 동요를 하지 말고 기본적으로 이 내용이 사실인지 혹은 이 내용이 허위인지 그거부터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쵸? 일단은 지금 네이처셀 관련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첫 번째가 일단 가장 볼 수 있는 공시를 먼저 확인할 수가 있죠. 공시 같은 경우는 네이처셀 관련해서 지금 거기 허가에 반려됐다는 내용이 전혀 없어요. 거래소, 금감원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관련된 홈페이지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쵸? 지금 이거 찌라시에 관련해서 제가 네이처셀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이처셀을 가지고 있는 주주라면 이러한 찌라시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했다는 내용이 온다면 일단 네이처셀에 전화해서 먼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제가 확인한 결과 여기에 관련해서 담당자는 굉장히 어이가 없어 했습니다. 그리고 담당자는 여기에 관련해서 허가 내용, 그런 내용이 뭐 있냐, 그거를 찾아서 자기한테 알려줘라, 이거를 허위 사실로 내가 신고를 우리 회사 쪽에서 하겠다라는 내용이 돌아요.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어느 정도 그 허위 사실이 됐던 내용들을 다 알려드렸는데, 일단은 이거 제가 통화한 거 녹취가 있어요. 근데 이 녹취에 관련해서 제가 이거를 뭐 아무래도 제가 통화한 담당자가 남이다 보니까 또 혹시라도 법적으로 뭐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공개하기는 조금 그래요.
아, 뭐 혹시 뭐 이런 인터넷상에 다시
자, 이 내용을 확인한 결과 이거 식약처에 관련된 반려 사항은 있다 없다 전혀 없다입니다. 이거에 관련된 일정이 지금 여전히 진행 중이고, 자꾸 제가 뭐 일정에 관련된 내용도 물어봤어요. 대략적으로 이제 언제 정도의 일정이 나오냐. 근데 당장 일정이 언제 나올지는 본인들도 아직 모른다입니다. 이 여전히, 이 내용은 여전히 진행 중이에요. 일단 네이처셀에 관련해서 우리가 일정이 나온 게 일월달 같은 경우는 알엠에이티에 관련된 미팅 신청을 지금 현재 한 상태이고, 이월달에 알엠에이티에 관련된 미팅이 예정되어 있고, 일단은 뭐 삼월달에 식약처에 관련된 다국적 임상에 관련된 환자 모집, 그리고 사월달, 최소 사월달은 돼야 저는 발표가 될 걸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쵸? 근데 일단 지금 갑자기 이 내용이 어디 종목 토론실에 돌면서 주가가 빠졌는데, 일단 이 반려됐다는 이 찌라시는 일단 뭐 회사 쪽에 확인해 본 결, 해결 확인을 해본 결과 일단 아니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자, 일단 대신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일단은 일단은 지금 시간이 이제 몇 시냐면, 자, 시간을 먼저 한번 볼게요. 음, 시간.
시간을 검색했을 때 일단은 뭐 한 시 십삼 분, 다섯 시 사십이 분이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관련해서 만약에 뭐 식약처에서 어느 정도 반려가 됐다. 그러면 여기에 관련해서는 반드시 공시가 나와야 돼요. 그 공시가 십팔 시 전후로는 떠야 됩니다. 근데 일단 뭐 아직 십팔 시까지 한 이십 분 정도 남아있죠. 요거는 제가 끝까지 체크를 할 건데 기본적으로 일단 나온 공시는 없어요. 그쵸? 지금 현재 시간으로도. 그리고 만약에 정말 여섯 시에 이러한 공시가 나올 거면 제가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전화를 했을 때 얘네들이 전화를 아예 안 받거나 혹은 일단 지금은 반려됐습니다라는 내용들을 뜨지, 이렇게 대체 어디서 그러나요 하면서 어이없어 하면서 그 내용들을 캡처해서 저한테 그 내용들을 저한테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세요라는 답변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이 이러한 상황이 진짜면 전화를 아예 안 받아요. 근데 지금 통화가 됐죠. 그리고 아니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약간 조금 일시적으로 나온 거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대신에 오늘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은 일단 이 네이처셀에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쵸? 이 백이십만 주에서 팔십오만 주, 한마디로 얘기해서 오늘 대략적으로 뭐 삼십구만 주 정도를 매도를 때린 건데, 일단은 우리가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를 때렸을 때 얘네들이 여기에 관련해서 정말 빠져나간 건지 정말 완전히 런을 한 건지를 봐야 돼요. 근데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이랬던 시기가 몇 번 있었죠. 어떤 시기가 있었죠? 보면은 얘네가 백육십만 주에서, 그쵸? 똑같이 여기 보면은, 어, 얘네가 이렇게 뭐 백이십만 주에서 팔십만 주대까지 지금이랑 상황이 똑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여기 백이십만 주에서 팔십만 주대까지 매도를 한 거잖아요. 이 내용이 전에도 있었습니다. 그쵸? 그 시기가 언제였어요? 십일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이었어요. 그러면 십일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육일, 한마디로 뭡니까? 이 사이에 주가가 여기 똑같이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 다음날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 고가 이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때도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주가가 말 그대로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가 나왔어요. 한마디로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지를 일단 우리가 내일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일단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는지를 내일 체크를 해야 되고, 결과적으로 내일 장에서 외국인들이 또 추가적으로 팔십만 주대에서 또 삼십만 주대, 사십만 주대를 매도를 해서 이 물량들을 그냥 다 빼는지, 혹은 이러한 물량들이 다시 어느 정도 빼지 않고 이러한 구간에서 다시 유지하면서 슬슬 매수 준비를 하는지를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식약처에서 반려가 됐을 거였으면 중요한 게 외국인들이 아니라 이 기관들이, 그쵸? 얘네들이 백만 주에서 백십만 주 계속 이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물량들을 똑같이 같이 팔았어야 돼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이러한 물량들을 지금 안 팔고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백만 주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외국인이 정말 이렇게 식약처가 반려가 될 거였으면 기관이 누구보다도 이 정보를 재빠르게 알아요. 그러면 얘도 이 백만 주대에서 못해도 팔십만 주대 혹은 칠십만 주대까지 차익 실현을 하는 적이 있어야 돼. 근데 얘는 주가가 고점을 찍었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뭐야? 차익 실현을 해본 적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뭐야? 거기에 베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네이처셀이 어쨌든 간에 이월 달에 어떤 거? 알엠에이티에 관련된 미팅에 관련된 그 일정에 관련된 호재 기대감. 그쵸? 지금 미팅이 일월 달에 신청한다고 했지. 그쵸? 이 일정이 잡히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이 일정에 관련된 기대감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첨생법에 관련된 내용도 결과적으로 이월 달부터 삼월 달부터 그거에 관련된 호재 일정도 예정이 되어 있어요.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일정이 무려 호재 이슈가 두 개나 있는데 굳이 이런 구간에서 그러한 내용들로 주가 급등시킨 것도 없이 런할 이유가 없다라는 말이에요. 런을 할 거였으면 이러한 구간에서 굳이 박스권 등락이 없이 그냥 여기서 런 때렸어야 돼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서 그 물량을 그대로 받았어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그 물량을 그대로 받았어요. 이러한 흐름이 내일이 아니더라도 이번 주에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뭐 오전장에 어느 정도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하는 물량이 보여서, 그럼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외국인의 매일, 매도 차익 실현을 봐라. 이러한 내용들이 우리가 장 끝나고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오전 열 시, 뭐 열한 시, 두 시, 뭐 이렇게 장중에도 계속 얘네들이 매도하는 부분이 떠요. 그 부분이 뜨면 일단 우리가 일단 일부라도 같이 차익 실현을 하자. 그리고 얘네들 다시 따 때 다시 우리가 매수를 하자. 그러한 내용들을 계속 제가 장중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일단은 이제 이러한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보고 우리가 찌라시가 이 내용이 사실이든 아니든 어쨌든 메인 수급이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약간 절반의 차익 실현을 추가적으로 진행했어요. 이제 어느 정도의 짜투리 물량만 남은 상황인데 요거는 내일장 흐름을 보면서 추가적으로 조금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찌라시에 관련해서 분명히 반박하는 공시 혹은 반박하는 기사 혹은 찌라시 내용에 관련돼 입증할 만한 공시가 안 나온다면 이거는 뭐야? 허위 사실이라는 거야. 그건 뭐야? 주가를 다시 되돌리는 현상이 나옵니다. 못해도 이 박스권까지는 다시 들어올 거예요. 그 내용들이 우리가 아무리 늦어도 내일이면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해서 장중 브리핑 나갈 거니까 전부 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네이처라고 보내서 네이처셀에 관련된 정말 제대로 된 대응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이 있을 때는 항상 뭐 인터넷에서 뒤지지 마요. 그냥 그 직접 전화해서 일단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야? 그 다음에 공시를 확인해보면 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들이 이 내용이 진짜잖아요. 그럼 회사 쪽에서 전화를 안 받아요, 일단. 그쵸? 그냥 계속 뭐 통화 중이거나 혹은 계속 걸어도 무응답입니다.
혹은 뭐예요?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면 투자자가 판단할 주요한 공시이기 때문에 이미 거래소나 금감원 공시에 떠요. 그쵸? 일단 지금 시간이 지금 몇 시죠? 시간이 지금 보면은 일단 시간이 현재 다섯 시 사십팔 분 지나가고 있는데, 자, 뭐 한 번 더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어, 새로 고침한 결과 지금 뭐 공시 내용 나온 거 없습니다. 그쵸? 여기 공시가 떠야 돼 벌써. 근데 공시가 나오는 게 없어요. 이건 내가 여섯 시까지도 안 나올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제가 여섯 시까지 공시가 나오면 거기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다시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 안 나와요. 제가 뭐 특별하게 이 이후에, 오늘 이후에 제가 오늘자 내용으로 추가적으로 공, 그 영상이 또 올라오는 게 없다. 그러면 뭐야? 여섯 시까지도 이거에 관련된 내용은 공시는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이 식약처에 관련된 반려는 말 그대로 찌라시였지 진짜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쨌든 주가는 이미 빠졌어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이번 주에 대응인 거고, 이 이번 주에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상세하게 이 장중 브리핑 진행이 될 예정이고, 구독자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무료로 진행할 거니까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다 같이 네이처라고 보내서 이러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다섯 개, 열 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년 일월은 좀 많이 나가요. 매년 일월은 많이 나가는 이유가 제가 십이월 말에 약수익이 있던 종목들도 웬만한 거 다 정리를 때려요. 그죠? 왜냐면 이제 새로운 연도이기 때문에 대부분 기존의 종목들을 다 정리하고 이제 새롭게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제 뭐 내년에도 아마 이십오 년도 일월달, 일월에는 아마 종목이 좀 많이 나갈 거예요. 왜? 그때는 백 퍼센트 현금 비중이거든요. 십이월 달에는 제가 일단은 거의 웬만해서 다 종목들을 정리를 시켜요. 일월 달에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일월에만 예외적으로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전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한 달에 두세 개 정도가 나갑니다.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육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어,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을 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에스지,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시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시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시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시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사월 팔일 날 십육만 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삼월 이십칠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삼월 이십칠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삼월 이십칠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십육만 오천 원, 칠천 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그쵸? 이제 사만 칠천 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이월 이십삼일. 그쵸? 그리고 여기 이월 이십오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어. 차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 이러한 부분들은 십일월에도 십이월에도 내년 일월에도 그 다음에 이월에도 진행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시장 주도주만 들어가야 돼요. 개별주만 움직이는 장세입니다. 특히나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게 더 심해요. 왜? 얘는 항상 <clears throat> 입을 많이 털잖아요. 그쵸? 그게 뭐예요? 입 터는 순간 어떠한 섹터들은 급락이 되고 어떠한 섹터들은 급등이 됩니다. 주식을 하는 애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따라가야 돼요. 그러려면 뭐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경제에 관련된 내용들, 정치에 관련된 내용들, 외교에 관련된 내용들이 바싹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싹해야 된다는 거. 하나의 뉴스가 떴을 때 그 뉴스를 해석을 어느 정도 완벽하게 해야 되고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도 연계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일반 직장인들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매집이라고 주셔서 트럼프 관련주 플러스 제약바이오 이거 두 개 위주로 매매를 계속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일단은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금리가 꼭대기에서 인하로 가는 스탠스에서는 무조건 계속 시장 주도주가 돼요. 금리가 바닥을 찍고 인상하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그냥 공통적으로 어느 정도 시세를 줄만하다라고 하면은 계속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플러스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색깔이 워낙 뚜렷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의 한마디에 한마디에 따라서 어떤 섹터는 급등을 하고 어떤 섹터는 급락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제가 트럼프 집권일 때 관련주 굉장히 많이 드렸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매집이라고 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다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이제 멈췄던 단타도 제가 제기를 할 겁니다. 일단 단타 같은 경우도 지금 딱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일단 뭐 시가 그쵸? 장 전에 나가요. 그쵸? 뭐 일월 일일 매주 이제 시작하는 이달 같은 경우는 뭐 장 시작이 열 시니까 아홉 시 오십 분에 나간 거고, 그 전에 보면 뭐예요? 여덟 시 오십육 분, 여덟 시 오십육 분, 여덟 시 오십팔 분, 여덟 시 오십구 분. 한마디로 장전에 나간다는 건 뭐예요? 말 그대로 시가에 체결을 하겠다는 겁니다. 시가에 체결을 한다는 건 뭐예요? 그날 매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시가에 체결을 돼. 그럼 아홉 시에 매수가 되죠. 그럼 뭐예요? 열 시. 그쵸? 아홉 시에서 열 시면은 그날 주가 흐름 다 나와요. 그쵸? 그리고 하는 뭐예요? 아홉 시에서 열 시 안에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다는 겁니다. 아홉 시에 시가 체결, 그리고 뭐야? 열 시 이전에 매도를 때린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증명을 보여드려야겠죠. 일단은 만약에 베셀, 그냥 위에 있는 거 하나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위에 있는 거 베셀, 그죠? 베셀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여기 일월 사일날 매수를 들어가죠. 그쵸? 말 그대로 여기 나와 있죠. 일월 사일, 그쵸? 그리고 여기 천이백오십 원에 매도 걸어 놓는다. 그리고 여기 베셀 일월 사일 체결. 시간 한번 볼까요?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여덟 시 오십육 분에 말 그대로 시장가 매수가 나갑니다. 얼마 매도하라고 걸어놓고 오 분 만에 체결이 돼요. 그쵸? 그 전에 보면 이게 뭐야? 다 뉴스 링크. 그쵸? 실질적으로 뉴스 링크. 또 이런 식으로 이때 뭐 저출산 관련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고, 이때 아마 저출산 얘기 나오고 실질적으로 아마 다음날 저출산 갔죠. 그리고 이게 밑에 또 내려보면은 또 뉴스 링크 띄우고, 또 여기 여덟 시 오십육 분에 한빛 레이저, 그쵸? 말 그대로 이것도 이제 여덟 시 오십육 분 매수 칠천구백 원을 걸어놔라, 아홉 시 십칠 분에 체결 매도. 한마디로 여기 나와 있는 것도 뭐예요? 진짜라는 거죠. 이 매집주에 나와 있는 서버 일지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고, 여기에 나와 있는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으로 지금 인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쵸? 여기 마찬가지로 중간에 하나만 더 확인해보면 뭐 수익 좀 많이 났던 거 볼게요. 삼천당 제약, 여기 좀 많이 눈에 띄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똑같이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삼천당 제약, 삼천당 제약 엔터 쳐보면은 여기 똑같이 삼월 이십육일, 그쵸? 매수 삼월 이십육일 십삼만 육천 원 매도 주문 넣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체결. 마찬가지로 시간 같은 경우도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그쵸? 보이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삼천당 제약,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쭉 나가죠. 진양폴리도 같이 나갔네요, 이날. 진양폴리. 그리고 이게 아홉 시 오십사 분 체결, 뭐 이제 아홉 시 오십사 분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제가 또 이제 종목들의 대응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해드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보면 여기 삼천당 제약, 뭐 진양폴리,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진짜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러한 단타 종목도 같이 받고 싶다. 단타가 트럼프 장세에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공일공 삼이일이에 오이사팔 이쪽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매집을 원하시면 매집, 단타만 원하시면 단타. 만약에 두 개를 다 원한다 그러면 매집.
단타 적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이러한 내용들 보내주셔서 이번에 이십사 년도 십이월까지 수익률 마저 최고로 찍을 거고, 이십오 년도에는 아마 수익률이 더 올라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도 제가 목표 수익률이 천오백 퍼센트였어요. 천오백 퍼센트였는데 지금 벌써 이천이백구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천오백 퍼센트만 되면은 제가 종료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운영을 안 하는데, 일단 올해 하반기가 너무나도 힘든 장세였고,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계속 해달라라고 요청이 와서 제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일단은 이십삼 년도는 제가 칼같이 잘랐어요. 일단은 천 퍼센트가 이제 목표 수익률이었는데 딱 구월 달에 천 퍼센트 찍고 바로 그냥 종료를 해버렸습니다. 그쵸? 일단은 이십오 년도, 일단은 뭐 이제 이십삼 년도에는 목표가 천 퍼센트였고 이십사 년도에는 천오백 퍼센트였고 이십오 년도 요거는 제가 이천 퍼센트를 가볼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장이 뭐 나쁘지 않았죠. 이십사 년도는 장이 너무 힘들었고, 그쵸? 일단은 이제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최고 수익률 나왔던 게 뭐 에스티엑스, 그리고 여기 뭐 동운아나텍, 일단 이러한 종목들이 거의 최고 수익률을 지켰어요. 그쵸? 일단 뭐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주가가 지금은 이제 아작이 났지만 최근에 급등할 때는 거의 뭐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죠. 뭐 이제 뭐 만 원도 안 되던 금액이 거의 뭐 사만 육천 원까지 갔으니까. 그쵸? 이러한 종목들도 에스티엑스 이제 검색을 해보면 브리핑이 거의 미친 듯이 나와요. 그러니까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계속 해드립니다. 아예 매도를 할 때까지도. 그죠? 근데 요즘에는 제가 문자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이십삼 년도에는 제가 텔레 위주로 많이 했었고, 이십사 년도에는 문자 위주로 좀 많이 합니다. 왜냐면 이제 문자가 좀 보기 편하다고 해서. 일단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아마 매수 진행을 했던 게 제가 아마 꽤 오래전에 유월 십오일부터 브리핑 나갔을 거예요. 유월 십오일이면 자리가 봐봐요. 유월 십오일이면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딱 보면은 뭐예요? 급등 나오기 바로 전에 가격이에요. 그죠? 전에 가격. 그죠? 그러니까 이날 제가 아예 상세 브리핑을 먼저 해드려요. 유월 십오일 날 보면은 여기 딱 보면 이제 유월 십오일, 그죠? 유월 십오일. 어, 이거 되게 많이 했네, 이날 브리핑을. 그죠? 유월 십오일 날 보면은 이렇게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개장 체크 드리고, 이렇게 뭐 이제 꿈비 이제 말씀드리고, 백광산업 간단하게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에스티엑스 상세 브리핑, 이건 매집주 굉장히 길게 얘기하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수 사인은 유월 십육일 날 아예 매수가가 나갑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아예 대놓고 매수가 나가죠. 그리고 아마 매도를 해야 될 때도 제가 이렇게 나가요. 이 보면은 매도가 아마 여기 있을 건데, 여기 보이시죠? 천, 천이서 유튜브 종목 대응 매도 구월 십오일, 그죠? 구월 십오일 날 아예 대놓고 매도가 나갑니다. 구월 십오일이 여기 보면은 이날이에요, 이날. 그쵸? 근데 중요한 게 이날 종가가 아니라 언제 얘기해요? 여기 보시면 아예 거의 뭐 이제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십 분에 제가 얘기를 합니다. 아홉 시 십 분에 아마 이 고가를 찍었던 자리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도 제가 굉장히 그 종목을 매수를 하면은 왜 매수를 하는지, 매도를 하면은 왜 매도를 하는지, 그리고 매수에서 매도 가기 전에 이 상세 브리핑, 종목에 관련된 중간 브리핑을 계속 제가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어느 정도 이제 디테일하게 진행이 되니까 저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구독자 문자 인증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내가 너를 구독을 했어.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나는 당신을 구독했습니다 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보내주셔서 이러한 매수와 매도, 매집주와 단타, 장중 실시간 문자 발송 무료로 꼭 받으셔서 수익률 최고 찍으시기 바랍니다.